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뚱뚱한 뚱원장입니다. 뚱원장과 함께 하시는 쉽게 보는 열펌 이야기. 모델 시술을 하는 것도 물론 좋은데 다른 방송에서 모델 시술도 많으시고요. 일단 저는 좀 쉽고 편하게 어떤 부분을 좀 풀어드리고 싶어서 일단 이렇게 지금 당분간은 말로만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 경기가 갑자기 굉장히 안 좋습니다. 작년 추석 때부터 갑자기 좀 난리가 났어요. 보통 우리가 매출이 이렇게 조금 떨어지면은 이렇게 천천히 떨어지는데 갑자기 이렇게 뚝 떨어졌어요. 굉장히 전국의 많은 미용실들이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. 왜 그런지 모르겠고 갑자기 너무 경기가 안 좋아지다 보니까 원장님도 많이 힘들어 하시고 또 겨울도 좀 더 추운 것 같아요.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요즘 그래서 매출의 어떤 증대를 위해서 원장님들이 바깥에 가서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하셔요. 기술 공부. 기술 공부를 많이 하시는데 기술 공부를 많이 하시는 건 저는 물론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. 미용사가 머리를 잘하는 건 가장 기본적인 것이라고 생각하는데요. 너무 거기에만 초점을 맞춰가지고 이렇게 공부를 하시는 것 같아요. 요즘은 조금 패턴이 달라진 것 같습니다. 백화점이나 옷가게 같은 경우는요, 고객님들이, 손님들이 들어가셔서 내가 돈을 쓸 건지 쓰지 않을 것인지를 결정을 하십니다. 고민을 하시고요. 그러는데 요즘 미용실 같은 경우는요, 바깥에서 고객님이 결정을 하시고 매장을 들어오십니다. 그러니까 미용실이 들어오시는 순간 그 손님은 저희 매장에서 어쩔 수 없이 무조건 돈을 쓰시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중요한 것은 기술을 내가 손님을 만났을 때 기술을 보여주는 것도 물론 중요한데 그거보다 먼저 중요한 것은 고객님이 내 매장을 먼저 찾아서 들어올 수 있게끔 하는 그런 방법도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보통 요즘 SNS를 해라, 블로그를 해라, 인스타를 해라 이런 말씀도 많이 하시는데 물론 필요하긴 한데 그걸 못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. 그게 전부는 아니에요. 가령 예를 들어서 우리 미용실은 인테리어가 너무 안 좋아서 정말 손님이 별로, 글쎄요. 저는 제가 생각하는 최고의 인테리어는 깨끗한 청소거든요. 어떤 그런 부분처럼 우리가 내가 할 수 있는 환경 안에서 할 수 있는 걸 찾아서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오늘은요, 두 번째 시간으로 무엇을 할까 고민을 하다가요, 가장 어떻게 보면은 다 아시는 100분 내 미용사가 계시다면요, 아마 95분이 충분히 다 알고 계시지만은 혹시 헷갈리실 그 5분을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. 오늘 시간은요, 우리가 각 회사에서 모든 제품 회사에서 공통적으로 나오는 열펌 보조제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 보조제들을 어떻게 사용을 하고 그것이 어떤 것인지 그냥 쉽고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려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미리 말씀드릴 것은 또 굉장히 요즘 이론이 깊어지고 화학도 들어오고 체계돼가지고 체계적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제가 오늘 드리는 이 이야기가 어떤 분들의 관점에서는 저건 틀린 거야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겠는데요. 저는 그냥 제가 계속 20년 정도 미용실을 하면서 계속 써온 그 어떤 제품들에 대한 결과치, 제 경험치로서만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뭐 물론 정확한 어떤 이론적이다, 화학적인 이유로 좀 뭐가 설명이 좀 부족하다, 다르다, 틀리다 이런 거는 너무 신경 쓰지 말아 주시고요. 현장에서 제가 그렇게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한번 그런 측면에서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가 그 <clears throat> 열펌을 하실 때 클리닉을 사용을 많이 하시는데요. 펌이 끝난 후에 단독으로 쓰는 클리닉제들 있습니다. 뭐 요즘 뭐 옛날에 무코타도 있었고 하우니코도 있었고요. 카나토도 있고 뭐 요즘 보니까 뭐 슈퍼 단백질 이런 좋은 제품도 있더라고요. 근데 그런 제품들 말고 일단 외부 클리닉제 말고 무조건 펌하면서 동반적으로 들어가는 제품들이 있어요. 첫 번째로 우리가 가장 헷갈리기 쉬운 게 있습니다. PPT와 LPP가 있어요. PPT와 LPP가 있는데, 자, PPT가 있고 LPP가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차이가 단백질인데 똑같은 차이인데 어떻게 다르냐라고 했을 때 그걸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계셔요. 그래서 한번 보시고 평생 잊어먹지 않으시도록 제가 설명을 간단하게 해드리겠습니다. 그림을 하나 그려볼게요. 이렇게 생긴 소쿠리가 있습니다. 소쿠리가 있어요. 이렇게 망이 달린 소쿠리가 있는데요. 이 안에다 뭐를 집어넣을 거예요. 공 두 개를 집어넣을 건데요. 공이 한 공은 크기가 이만하고요. 한 공은 크기가 요만해요. 그보다 작아야 되겠네. <laughs> 요만해요. 그래서 이 큰 공은요, PPT라고 합니다. 큰 공은 PPT라고 하고요. 작은 공은 LPP라고 해요. 똑같은 단백질인데. 자, 그렇다면은 이 소쿠리 속에다가 단백질을 한번 밀어 넣어 볼게요. 이 소쿠리, 망이 있는 소쿠리 속에다가 이 단백질을 집어넣어서 올려보면요. 이렇게 큰 애는 이렇게 망에 걸립니다. 망보다 크기 때문에. 망보다 크기 때문에 걸려요. 그래서 얘를 망 속으로 집어넣으려면 힘이 필요해요. 이렇게 눌러서 밀어 넣든지 그렇게 해야 됩니다. 그 눌러서 밀어 넣는 걸 갖다가 무엇이라고 하냐면 열처리라고 해요. 열처리. 반드시 열처리를 해야지 들어갑니다. 반면에 이 입자 작은 애 LPP는요, 엿다 올라가면요, 이렇게 금방 쑥쑥 들어가요. 금방 쌓입니다. 쌓여서 차곡차곡 쌓이죠. 자, 어쨌든 얘는 힘으로 밀어서 밀어서 집어넣고요. 열 처리해서 넣고, 얘는 작아서 작게 넣습니다. 그래서 일단 채운 상태에서 그 상태 소쿠리를 한번 이렇게 뒤집어 볼게요. 소쿠리를 이거를 만약에 이렇게 뒤집었다 싶으면요, 이 망 사이로 또 입자가 작은 애들은 다 흘러나오겠죠. 흘러나오겠죠. 하지만 이 입자가 큰 애들은요, 망에서 안쪽에서 걸려서 바깥으로 나오질 못합니다. 그래서 PPT는 전처리제로 사용을 하시고요. LPP는 후처리제로 사용을 하십니다. 보통 린스나 트리트먼트류가 있죠. 컨디셔너도 LPP의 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PPT는 전처리, LPP는 후처리, 이 크기에 따라서 이렇게 결정된다는 거 이렇게 일단 기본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우리가 사용하는 LPP나 PPT 말고도 우리가 필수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있습니다. 공통적으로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열펌제 제품 회사에서 다 똑같이 나오는 제품들이 있어요. 첫 번째는 뭐냐면은 케라틴류들이 있습니다. 케라틴이라고 하는 제품들이 있고요. 그 다음에 보면은 콜라겐류들이 있어요. 콜라겐류가 있고요. 또 그리고 또 PPT들이 있어요. PPT 제품들이 있어요. 그리고 또 pH 밸런스 버퍼 이런 제품도 있고요. 또 마지막으로 요즘 많이 쓰죠. CMC라고 하는 제품들이 있습니다. 근데 막연하게들 많이 좀 사용하셔요, 원장님들. 왜? 머리카락에 다 좋은 단백질이니까. 단백질이니까 다 좋은 제품이니까 다 머리에 많이 바르면은 아, 무조건 좋아. 좋아. 그렇기 때문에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, 글쎄요, 그냥 뭐 제 생각이지만은요. 일단 제 생각이란 걸, 사견이란 걸 깔아두고요. 조금씩 다른 것 같아요, 저는요. 사용하는 방식이라든지 사용해야 될 대상이라든지 이런 부분 한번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헷갈리세요. 콜라겐과 또 PPT, 케라틴류들 있어요. 케라틴류들이 있는데 똑같은 단백질이에요. 연화를 할 때, 연화를 하기 전에 전처리를 쓰시기도 하고요. 또 그리고 또 연화 중간에 저처럼 뭐 제 그 시술 동영상을 보신 분들은 보셨겠지만요. 연화하는 도중에 중간에 이렇게 중간 클리닉제로 넣어주시기도 하십니다. 그런데 이 두 제품을 보시면은요, 좀 차이가 있어요. 어떤 차이가 있냐면은 보실게요. 이런 케라틴류들은요, 손에 한번 뿌려볼게요.
손에다 뿌려서요, 이렇게 밀어서 계속 손으로 이렇게 발라보면요, 스며들어갑니다. 이렇게 다 없어져요. 없어져요. 이렇게 없어집니다. 다 스며들어가요. 속으로 스며들어가는 제품들이에요. 이렇게 다. 그죠? 깨끗하죠? 스며들어가요. 흩어져서 스며들어가고, 반대로 콜라겐류들 제품들 보면요, 이렇게, 아이고, <laughs> 사고 쳤네. 이렇게 치면요, 겉에 반들반들해지면서 스며들어가지가 않아요. 얘네들은요, 스며들어가지 않고 계속 겉에서 맴돕니다. 흩어지지 않고 다 엉겨 붙어 있어요. 엉겨 붙어 있습니다. 이렇게 다 붙어 있어요. 아무리 발라도 들어가지 않아요. 계속 맨들맨들하죠? 맨들맨들하죠? 똑같은 단백질류인데 이게 왜 어떤 차이가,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 했을 때 어떤 차이를 두시면 좋겠냐면은요, 쉽게 생각해서 속을 채워주고 겉을 좀 부드럽게 해주는 제품이라고 이렇게 구별을 해서 쓰시면 더 좋으실 것 같아요. 가령 우리가 이제 그 웨이브를 하실 때 콜라겐을 너무 많이 사용하시면요, 컬이 조금 늘어질 수가 있어요. 왜? 콜라겐은 겉을 다 보셨듯이 붙어가지고 겉을 막을 해가지고 감싸서 입히기 때문에요, 조금 컬 늘어짐이 생길 수가 있어요. 방해를 좀 하고요. 반대로 케라틴류나 PPT류 뿌리면은 모발 속으로 잘 침투를 하니까요, 안에서 굉장히 단단한 힘을 채워주기 때문에 컬을 넣는데 훨씬 좀 더 용이합니다. 그래서 세팅 펌이나 디지털 펌을 하실 때는 케라틴이나 또 PPT류를 사용을 해주시면 굉장히 좋고요. 반대로 볼륨 매직이나 일반적인 매직을 하실 때는요, 콜라겐을 써주시면은 훨씬 더 효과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개인적인 생각으로 저는 시술을 할 때 전처리를 좀 많이 안 하는 편이에요. 전처리를 많이 안 하는 이유가, 보통 전처리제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PPT나 보통 케라틴류로 많이 이렇게 합니다. 단백질로 하는데, 단백질을 넣고 이렇게 열 처리를 해보면 머리가 딱딱하게 경화가 돼요. 딱딱하게 경화가 되는데, 전처리를 왜 안 하냐면은 전처리제를 썼을 때 그 모발 전체에 그 전처리제를 다 똑같은 양을 일정하게 넣을 자신이 제가 없어요. 자신이 없고, 또 열 처리를 하다 보면은 대한민국에 있는 열처리 기구들은요, 요렇게 돌아가든지 아니면 요렇게 돌아가든지 요 두 개밖에 없어요. 이게 감싸는 제품들도 있는데 그건 일단 눈으로 시진이 되지 않으니까요, 보이지 않으니까 잘 손을 안 하고, 그러다 보니까 어떤 부분은 과도하게 PPT가 많이 묻어가지고 굉장히 딱딱하게 단단하게 좀 채워지고요. 어떤 부분은 좀 느슨하게 들어가요. 말 그대로 전처리를 하는 이유는요, 원래 모발이 가진 힘이 100이라고 봤을 때 100이었는데 파마를 하고 염색을 하고 시간이 지나서 남아있는 힘이 뭐 예를 들어 30, 40밖에 안 남았습니다. 근데 그거를 갖다가 50, 60으로 올려주기 위해서 쓰는 것이 그 전처리제거든요. 힘을. 그러니까 반대로 얘기하면은 연화를 조금 방해한다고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연화를 좀 더 안정적으로 되고 과연화가 되는 것을 좀 막아주고 좀 더 부드럽고 건강한 연화를 하기 위해서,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그 전처리를 해주는 것인데, 그 과도한 전처리가 오히려 펌을 하실 때 방해를 하는 수가 좀 많이 있더라고요. 컬이 오히려 좀 더 늘어지고 그래서 어떤 부분 또 휘핑하게 나오죠. 굉장히 일정하게 컬이 나와야 되는데 전처리가 잘 된 부분과 전처리가 덜 된 부분 같은 경우는 좀 웨이브가 좀 이 컬 굵기가 릿지감도 좀 달라지고 이런 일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먼저 연화를 하고 나중에 중간 처리로 많이 사용을 하는 편인데요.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이 케라틴류 흩어져서 뿌려지고 PPT 같은 이런 류는 웨이브를 하실 때 좀 많이 써주시면 좋고요. 그리고 볼륨 매직이나 또 매직을 하실 때 좀 더 강한 윤기감을 얻고 싶다고 하시면요, 케라틴 PPT 사용하시고요. 그 위에 콜라겐을 좀 덧방을 치셔가지고 먼저 윤기까지 같이 잡으셔가지고 피막을 잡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 콜라겐을 구별하는 방법은요, 손바닥에다가요, 그 제품을 이렇게 쏘아보시고요. 손바닥을 이렇게 쫙 했을 때 아래 제품이 윗손바닥을 따라오는 게 있어요. 쩝쩝거리면서요. 쩝쩝거리면서. 이런 제품류들은 콜라겐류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콜라겐류로. 그래서 안 스며들어가지 않아요. 절대. 스며들어가지고 계속 겉에 붙어만 있습니다. 붙어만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잘 구별해서 쓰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또 공통적으로 나오는 제품들이 있습니다. 제품들이 뭐가 있냐면은 이 버퍼란 제품이 있어요. 버퍼. 뭐 pH 밸런스라고도 표현합니다. 그 버퍼 같은 경우는요. 자, 이쪽으로 가면 갈수록 머리카락이 좀 알칼리화되고 아래쪽으로 갈수록 산성화된다고 하죠. 우리 요즘 피부나 뭐 모발에 가장 좋은 pH는, 자, 참고적으로 모발 자체는 pH가 존재하지 않습니다. pH가 물을 만나야지만 존재하는데요. 자, pH를 안정화시켜주기 위해서 우리가 그 표현을 갖다가 완충시킨다라고도 하고 많이 쓰이는 말은 등전을 한다라고도 많이 합니다. 그럼 뭐냐면은 펌이나 염색을 해서 자꾸 머리카락이 이쪽으로 가서 푸석푸석해지고 거칠거칠해지는 것 같다가 뭐 4.5, 뭐 5.5, 오늘 요즘 6까지도 얘기하는데 이쪽으로 살짝 떨어뜨려주는 어떤, 그래서 좀 안정시켜준다 라고 하는 걸 등전이라고 하는데, 그거를 pH를 낮게 좀 떨어뜨려주는 제품들이 이런 pH 밸런스 버퍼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사실은 목적은 그렇게 나왔는데요. 이것의 이 버퍼의 가장 큰 사실은 더 중요한 효과는요, 우리가 열펌을 하고 가령 매직을 하셨어요. 손님들이. 매직을 하셨는데 그날 매직이 너무너무 잘 나왔습니다. 잘 나왔어요. 잘 나왔는데 3일 있다가 고객님이 전화가 왔네요. 전화가, 원장님, 저 집에서 머리 두 번 감았는데 머리끝이 탔어요. 지글지글거려요. 지글지글거려요. 이거 어떻게 하죠? 어? 왜 그러지? 오늘은 분명히 괜찮았는데, 그날은 괜찮았는데, 펌 한 시술한 날은 괜찮았는데 왜 그럴까? 왜 그럴까요? 뭐 아이롱 했어? 고데했어? 드라이로 태웠어? 여러 가지 말을 많이 하시는데 가장 이유가 많은 것은요, 머리카락에 펌제가 남아 있었기 때문이라고 보시면, 알칼리가, 잔존 알칼리라고 하죠. 머리카락에 알칼리성이 남아 있었기 때문이에요. 그래가지고 그 상태에서 집에 가서 알칼리 샴푸, 막 샴푸를 만났을 때 그냥 터져버리는 일이 생기죠. 터져버리는 일이 많이 생기는데, 잔존하는 알칼리를 제거해 주는데 굉장히 탁월한 제품이 이 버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버퍼. 어느 회사든지 다 나와요. 오늘 제가 그 거론하는 모든 제품들이 지금 특정 제품을 갖고 왔는데 특정 제품을 보지 마시고요. 그러니까 잔존하는 알칼리를 좀 탁월하게 뽑아내주는 그 어떤 제품들이 버퍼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. 또 버퍼가 굉장히 좋은 거는요, 염색하실 때 굉장히 좋습니다. 염색을 하시고 나서요, 염색을 하시고 나서 헹구기 약 한 10분 전 혹은 그쯤에 버퍼를 갖다가요, 뭐 10분 전, 7분 전쯤에 버퍼를 골고루 전체적으로 이렇게 분사를 싹 해주셔가지고요, 하신 다음에 골고루 입혀주고 이렇게 좀 휘핑 해주고요. 그리고 세척을 하시면요, 좀 더 선명한 색깔을 얻을 수가 있고요. 또 결감도, 또 알칼리 어떤 이런 등전적인 문제도 이렇게 같이 좀 잡아서 해결을 하실 수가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 버퍼 굉장히 효자 제품이니까요, 한번 잘 사용하셔가지고 이렇게 한번 샵에서 잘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즘 굉장히 많이 쓰는 제품들이 있어요. CMC라고 하는 제품들인데 뭐 막 나오더라고요. CMC. 이 CMC가 뭘까라고 한번 했을 때 되게 좀 이렇게 많이 복잡하게 설명을 해주신데 저는 단순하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그냥 아마 제 이 설명을 보시는 분들 중에 공부 많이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돌을 던지실지도 모르겠는데요. 그냥 단순하게 제 식대로 설명을 드릴게요.
CMC. 원래 정확한 명칭은요, 세포막 복합체라는 뜻이에요. 세포막 복합체라는 뜻인데, 이게 뭐지? 세포막 복합체? 이게 뭘까? 뭐지? 아, 그냥 머리에 좋다니까 그냥 바르면 되겠네. 전천후 제품으로 사용하십니다. 뭐 전처리도 쓰시고, 뭐 열처리도 쓰시고, 후처리도 쓰시고, 중간 처리 쓰시고 많이 바르시더라고요. 예, 뭐 좋아요. 좋은데 이거를 조금 다르게 한번 설명을 한번 해드려 볼게요. 제 식대로. 우리 모발이 이렇게 있습니다. 머리카락이 있는데 머리카락을 덮고 있는 것은 표피라고 하죠. 모표피, 표피라고 합니다. 그리고 이 속에, 표피 속에 흐르고 있는 걸 갖다가 피질이라고 합니다. 피질. 피질이라고 하고요. 이 속에는 또 수질, 모수질이 존재합니다. 그래서 혹시 옛날에 슬램덩크란 만화를 보신 분이 계실지 모르겠는데, 슬램덩크에 보면은 그 빡빡이 머리에 채치수라고 나와요. 채치수라고 나오는데, 그거 생각하시면 잘, 표피수 이렇게 외우시면은 좀 간단합니다. 표피, 피질, 수질 이렇게 있고, 표피를 갖다가 뭐라고 하죠? cortex라고 하나요? 아니, 큐티클이라고 하죠. 죄송합니다. 큐티클이라고 하죠. 큐티클이죠. 자, 피질을 갖다가 cortex라고 하죠. 자, 수질은 medulla. 뭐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아시겠네요. CCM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. 근데 우리 단백질이, 우리가 머리카락에 힘을 주는 구성한 단백질들이 보통 이 표피와 피질 사이에 굉장히 많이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. 이 사이에 많이 존재를 해요. 이 사이에 존재를 하는 걸 갖다가 단백질 간축 물질을 갖다가 또 뭐라고 하냐면은요, 매트릭스라고 합니다. 매트릭스라고 해요. 매트릭스라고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안에 존재하는 단백질, 이 단백질을 갖다가 엮어주는 제품을 CMC다 이렇게 외우시면은 훨씬 더 편하실 것 같아요. 우리가 청국장 담글 때 보면은 콩을 갖다가 이렇게 이불 속에다 이렇게 넣어놓으시고 며칠 따뜻한 방에서 막 이렇게 방치를 합니다. 그래서 며칠 지나서 이렇게 열어보면요, 끈적끈적끈적하게 이제 뭐가 이렇게 효소 같은 게 생겨요. 서로 좋은 단백질, 그 효소를 잡아주려고, 흩어지지 않으려고, 흘러나가지 않으려고 잡아주는, 이걸 갖다 이 균을 고초균이라고 하는데요. 그것처럼 우리가 펌을 하실 때 그래요. 자, 펌제를 이렇게 살펴보시면은요, 펌제는 세 가지가 들어있습니다. 세 가지가. 펌제는 자, 물이 있고요. 또 열어주는 애가 있고요. 또 글씨 너무 잘 쓰네요. <laughs> 잘라내는 애 있습니다. 그냥 이건 글씨는 보지 마시고요. 이제 그냥 말만 들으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. 자, 물이 있고요. 열어주는 애가 있고요. 절단 내주는 애가 있어요. 세 가지가 들어있어요. 열어주는 애들은 알칼리라고 하죠. 그리고 잘라내는 애는 환원제라고 합니다. 그러면 이 열어주는 애가 이제 열어줘서 물과 함께 들어가서요. 같이 물은 다 골고루 쓰죠. 들어가서 뭐 열어주고 잘라주고 하는데요. 그때 이 존재하는 피질과 표피, 여기 존재하는 이 단백질들이 이렇게 흘러나옵니다. 흘러나오는데, 그래서 우리가 외부 단백질을 많이 넣어주잖아요. 이렇게 많이 넣어줍니다. 넣어주는데, 그렇다면은 어차피 외부 단백질을 넣어줘도 다시 구멍이 뚫려 있으니까 흘러나올 거 아닙니까? 이렇게 질문이 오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흘러나오지 말라고 그때 CMC를 사용해 주시면 이 안에서 걔네들끼리 이렇게 엉겨붙어 가지고 흘러나오죠. 그러니까 하나하나 흩어져 있던 애들이 같이 이렇게 엮이면서요, 이렇게 같이 못 나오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. 뭐 굳이 펌하시지 않을 때도 그런 역할을 하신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가 CMC를 갖다가 다른 말로 시멘트, 모발의 근간을 이루는 시멘트의 존재를 한다 같은 그런 표현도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. 그래서 CMC 이런 역할을 하신다는 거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면은 좋으실 것 같아요. 제품들을 사용을 하시는데 좀 많이 사용하는 것이 무조건 좋다. 물론 많이 사용하는 건 물론 좋을 수도 있겠는데요. 글쎄 제가 현장 가서 많이 이렇게 보다 보면요. 우리 펌제도요. 한 사람한테 사용하는 펌제가 그냥 막연하게 많이 사용하면은 좋을 것 같다 하셔가지고 한 사람한테 약 3사람분의 펌제를 이렇게 막 사용하시는 경우가 있어요. 이렇게 펌제를 연화제를 바르셔가지고요. 어떤 그 케라틴이나 PPD를 뿌리시거나 혹은 물을 뿌리시거나 이렇게 뿌려가지고요. 손으로 이렇게 걷어보시면은요. 이렇게 걷어서 나온 그 약의 양을 한번 살펴보세요. 살펴보시면 약이 굉장히 많이 발라지고 있다는 건 알게 되실 거예요. 약이 너무너무 많이 사용되다 보니까 그날은 머리가 조금 좋을지 몰라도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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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가 거칠어지고 또 푸석해지고 또 그리고 건조해지고, 예, 수분감이 없어지잖아요. 약이 너무 많이 사용되는 케이스를 너무너무 많이 봤어요. 그리고 이 클리닉제 같은 경우도 사실은 비싸요. 좀 구입해서 사시려면은. 근데 전처리 너무 과도하게 하셨는데, 과도하게 하시고 이 전처리제를 과도하게 사용을 하신 다음에 다시 보통 세척하시는 경우가 있거든요. 열처리 끝나고. 근데 솔직히 말해서 저는 너무너무 비싸고 아까운 그 전처리제들이 샴푸실에서 그냥 씻겨져 나가는 거를 많이 봤습니다.
많이 봤어요. 그러니까 미용사들마다 어떤 그 사용하는 방식들이 달라요. 틀리다고 생각하지 말아주시고요. 제가 지금 드리는 얘기도 다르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현장에서 무리 없이 그냥 계속 그렇게 일을 하고 있으니까. 그러니까 사용하시는 제품, 항상 제가 늘 강조하는 게 그거예요. 내가 사용하는 제품을 확실하게 파악을 하면은, 파악을 한 이후에 그 다음에 새 약으로 넘어가라. 내가 지금 사용하는 제품을 제대로 파악도 하지 않고 제대로 공부도 하지 않고 그 힘도, 가령 그 연화제 같은 경우도요. 이 연화제가 어떤 건강한 모발을 만났을 때 몇 분이면 연화가 되고, 혹은 몇 분이면 과연화가 되고, 몇 분이면 연화가 안 된다를 어느 정도 파악을 하시고 파워를 인지를 하시고 펌을 하셔야 되는데, 그 파워를 인지도 하지도 않으시고 그냥 교육장 가서 어저께 강사님이 세미나에서 하신 대로 그대로 따라 하시다 보니까 20년 동안 파마 한 번도 실패해 본 적이 없는 고객님을 어제 세미나 가서 교육받고 와서 실패하고 파마가 안 나오고 이런 경우들이 생깁니다. 이것이 다 보면은 그 약을 제대로 파악을 하지 않고 그냥 막연하게 이렇게 사용을 하셔서 그렇게 되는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원장님들, 저는 제가 늘 강조하는 게 가장 좋은 제품은 무엇이냐면은 내가 항상 내 손에 잡을 수 있는 제품이 제일 좋은 제품이고요. 가장 좋은 연장은요, 내 미용실에 있는 연장이 일단 제일 좋은 연장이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. 그런 상태에서 내가 가진 연장을 최대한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을 먼저 공부를 해보시고, 제가 도와드릴 거예요. 계속 앞으로. 그리고 또 제품, 약도 정확히 파워, 연화제 같은 경우는 파워를 확실하게 인지를 하시고, 오늘 봤던 뭐 어떤 이 케라틴, PPT, 뭐 콜라겐, CMC, 버퍼, 이거 다 우리 미용실에 다 공통적으로 사용하는 거잖아요. 근데 막연하게 그냥 남발하시지 마시고요. 그때 맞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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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처방을 하시면요, 약도 절약하시고요. 모발도 사람이 하루에 3끼 먹으면 딱 좋게 몸이 돼 있대요. 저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뭐 5끼도 먹는다고 생겼다고 하시는데, 3끼 먹을 수 있는 몸에 5끼, 6끼, 7끼를 밀어넣어 버리면요, 탈나요. 탈나요. 어쩔 수가 없이 그냥 뱉어낼 수밖에 없습니다. 배출할 수밖에 없어요. 그렇듯이 우리 머리카락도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은 한정되어 있는데 너무 막연하게 많이 붙여놓고 막연하게 많이 밀어넣어 버리면은요, 무조건 토해내게 돼 있습니다. 토해내게 돼 있으니까 그런 부분 잘 생각하셔가지고요. 제품, 적당한 양, 또 올바른 어떤 용도, 올바르다, 이거는 <laughs> 네, 제 기준에서요. 그런 걸 잘 구별해서 사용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. 길진 않았지만 이렇게 제품, 사용하는 제품의 용도, 출처, 어떻게 사용하시는 방법, 이렇게 먼저 설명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뚱원장이었습니다.